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이맘때는 역시 호박이죠. 지져 먹고 볶아 먹고 끓여 먹고 진짜 호박으로만 반찬을 다 해 먹을 정도로 많이 많이 나오잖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씨부터 껍질까지 야무지게 다 먹을 수 있는 호박 조림을 해볼게요. 자, 호박 반 쓱 잘라보면 단면으로 찐이 살짝 이렇게 배어 나오죠. 이게 싱싱하고 맛있다는 증거예요. 또 보면 씨도 태자도 덜 자라서 여리죠. 이게 더 자라면 이게 탁탁 긁어서 속살만 먹는데 지금은 여려서 졸여놓으면 부드럽거든요. 딱 이때만 늦여름에만 맛볼 수 있어요. 얘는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큼직큼직하게 커야 맛있어요. 작으면 살이 녹아내려 이 느낌 안 나요. 그냥 대충대충 듬성듬성 썰고 꼭지만 잘라내주세요. 이게 시장 가면 하나에 삼천 원 정도 되게 저렴해요. 둥근호박, 조선호박, 시골호박, 풋호박 다양한데 제 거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호박죽 써먹는 그 늙은 호박에 덜 자란 풋호박이랍니다. 품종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 맛에는 아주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이 정도 크기로 양손에 들어올 정도가 딱이고 씨랑 껍질까지 먹을 수 있겠네 하는 그 여리여리한 호박을 사오면 돼요. 여기서 좀 커지면 색깔이 좀 진해지고 반씩 잘라서도 파는데 그건 좀 단맛이 부족한 느낌이고 씨랑 껍질이 조금 딱딱해요. 뭐 살짝 아쉽긴 해도 그것까지도 괜찮긴 해요. 일단 이 정도가 딱 맛있다는 거 알고 계셔요. 호박도 달큼하지만 양파의 단맛은 또 다르거든요. 잘 녹아들도록 가늘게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고춧가루가 들어가지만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훨씬 더 깔끔하게 탁 치는 매운맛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썰고 홍고추는 고명용이니 있으면 넣고 없으면 생략해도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끓여볼게요. 맛도 잘 빠져나오고 타지지 않도록 꼭 바닥에는 양파를 먼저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호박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오늘은 호박을 많이 먹고 싶은 기분이라 다른 거 안 넣을 거예요. 그런데 더 든든하게 식당처럼 저녁 메뉴처럼 먹고 싶다 하면 갈치라든가 고등어 넣어서 생선 조림을 해도 돼요. 생선 기름이 더해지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감칠맛이 돌도록 멸치나 까나리 액젓 넣고 콩에서 나오는 그 향과 맛이 좋아서 국간장을 넣을 건데 취향껏 시원한 맛 좋아하면 새우젓 써도 돼요. 또 조금 덜 놨다가 나중에 맛보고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다진 마늘 살짝 넣어주시고요. 이게 들어가면 맛이 확 바뀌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고춧가루도 살짝 넣어줄게요. 너무 벌건 거 싫으면 조금만 넣고 색감 있는 걸 좋아하면 더 넣으셔도 돼요.
자, 고추도 위에 넣고 고춧가루가 안 쓸려 내려가게 빈 공간에다가 멸치 다시마 육수 넣고 말캉해질 때까지 푹 끓여줄게요. 이제 부글부글 끓으면 중약불로 줄여서 뭉근히 졸여주세요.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조금 시간을 들여주는 게 좋아요. 두껍게 썰기도 했고 안에 씨와 태자가 뭉근히 해서 말캉말캉해져야 맛있거든요. 그냥 센 불에서 물기만 날리면 겉면이 단단해서 맛없어요. 진짜 이거는 밥 위에다 올려 크림치즈처럼 뭉개질 정도로 찐득한 맛이 나와야 맛있거든요. 얘는 진짜 뭐 별거 없어요. 이 호박과 시간이 들여서 나오는 맛이거든요. 양파를 밑에 깔았다지만 집집마다 불이 달라서 혹시 누를 수 있거든요. 가운데로 물이 모다져야 모다져야 좋겠죠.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둥글게 둥글게 흔들어 주세요. 물이 흘러 들어가서 절대 타질 일 없어요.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중간에 생각날 때마다 그냥, 어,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이십 분 정도 지났는데 그 호박 그 껍질 쪽을 보면 살짝 덜 된 게 더 해야 할 게 보이죠. 이게 집집마다 불세기가 다 다르다 보니 너무 센 것 같으면 불을 살짝 낮추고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으면 높이시면 돼요. 자, 이십오 분 때쯤 찔러봤을 때 쑥 들어가면 다 된 거예요. 호박 다 익었으니까 여기서 멈춰도 되고 좀 더 부드럽게 녹아든 걸 좋아하면은 삼십 분까지 다 채워도 돼요. 또 간 보고 싱거우면 국간장을 넣고 좀 더 단맛이 있는 걸 원하면 올리고당을 아주 살짝 넣어주세요. 뭐 슴슴하게 많이 먹는 반찬이라 뭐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제 마무리로 쪽파와 통깨랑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옛날 저희 할머니는 이때쯤에 민물새우가 나오면 같이 끓여줬거든요. 그러면 새우의 단맛과 호박의 단맛이 어우러져서 와, 진짜 시원하면서 단맛 나고 호박살은 녹아들어서 세상에 없는 맛이구나 싶더라고요. 뭐 요즘은 민물새우가 되게 귀해서 액젓이랑 간장이랑 새우젓을 해서 먹는데 그래도 호박이 맛있어서 역시 맛있긴 해요. 진짜 밥에 훅 비벼서 왕 크게 떠서 확 크게 먹으면 왕 맛있더라고요. 진짜 이때만 맛볼 수 있으니 여러분도 놓치지 말고 꼭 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